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가족방 참여 시 초보 베터 분들을 위한 소정의 배팅 지원금까지 제공 중입니다. 훌륭한 분석과 조합픽까지 매일 제공 중이니 서둘러 하단 고정 댓글 누르신 후 연결되는 페이지 한번 더 클릭하시고 채팅 걸어주시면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라이프치히 대 호펜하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라이프치히는 레버쿠젠 원정에서 패하며 삼 위 팀과의 승점 차가 벌어졌다. 그래도 아직은 네 점 차이고 사 위인 프라이부르크와도 승점 두 점 차기에 챔스 진출을 포기할 상황은 아니죠. 부상으로 빠져있던 은쿤쿠도 돌아온 공격진이기에 전력 누수 없이 홈에서 공격에 임할 수 있다. 단, 직전 경기에서 퇴장당한 헝가리 대표팀 에이스 소보슬라이는 리그 징계로 빠집니다. 올모와 실바 등이 그의 자리를 대체할 것입니다. 호펜하임은 뮌헨과 쾰른 상대로 승점 한 점에 그치며 강등권 팀과의 거리를 벌리지 못했다. 헤르타와 브레멘 등을 연파하며 상승세를 탄 상황이었기에 아쉬웠던 두 경기였습니다. 그래도 어떤 팀 상대로도 공격진은 골을 뽑아내고 있고 바움가르트너와 베보우, 크라마리치의 쓰리톱 외에도 돌베르와 다브루 등이 벤치에서 나와 활발한 공격 작업에 나서고 있습니다. 호펜하임도 시즌 후반기에 들어와 좋은 흐름과 경기력으로 승점을 잘 챙겼습니다. 그러나 챔스 진출권으로 들어오가 위해 홈에서 전력을 다할 라이프치히에 더 눈길이 가죠. 특히 은쿤쿠의 복귀로 베르너와 실바가 더 좋은 찬스를 자주 맞이할 것이고 캄플의 전방 패스도 빛날 수 있습니다. 홈팀이 승리하고 삼 위 경쟁을 이어갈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U베를린 대 레버쿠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니온 베를린은 베커의 결승골로 난적 글라드바흐 원정에서 승리했습니다. 상대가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나섰기에 밀리는 상황이 많았지만 레이트와 도에키 등 최종 수비가 공세를 잘 막아냈고 케디라의 수비 보호도 깔끔했죠. 그로 인해 추격자들의 추격을 뿌리치고 삼 위를 지키며 챔스 진출 가능성을 높여갔다. 의욕적으로 나섰던 컵대회에서 모두 탈락하는 아픔도 있었지만 리그에서는 시즌 내내 선두권 순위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레버쿠젠은 흘로잭과 아미리의 연속골로 난적 라이프치히를 제압했습니다. 승점 세 점 추가로 인해 순위가 올라가진 않았지만 챔스권 팀과의 거리를 좁혔습니다. 시즌 초반 하위권까지 추락했던 것을 감안하면 가장 놀라운 반등에 성공한 팀이죠. 유로파에서는 준결승에 올라 로마와의 일전을 앞두고 있기도 하고 유로파까지 시간이 있기에 이번 우니온 베를린 원정에서 전력을 다할 수 있습니다. 디아비와 아들리, 아즈문과 흘로잭 등 최근 잘해주는 선수들이 빠짐없이 출전할 것입니다. 이번 시즌 홈 대승을 비롯해 우니온 베를린 상대로는 사 경기 연속 패배가 없을 정도로 경기를 잘 풀었습니다. 특히 리그 최고의 볼란치인 안드리히와 더불어 데미르바리와 아미리 등이 중원 경합에서 늘 우위를 보였기에 상대에게 흐름을 내주지 않을 것입니다.
윙백들의 오버래핑이 잦은 우니온 베를린 상대로 디바이와 아들리가 빠른 발로 역습을 이끌 레버쿠젠이 승리하고 최근 무패를 이어갈 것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쾰른 대 프라이부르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사 경기에서 승무승무를 기록하면서 강등권에서 멀어졌습니다. 후반에 좋은 상승세를 기록하며 팬들에게 마음 편한 밤을 선물한 쾰른인데요. 직전 경기 호펜하임과의 원정에서도 삼 일로 시원한 승리를 하였습니다. 전반 이 골 후반 추가 시간에 일 골이었는데요. 팔 일 아우크스와의 경기에서도 삼 일의 승리를 하였습니다. 최근 골결정력이 좋아지면서 좋은 마무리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프라이부르크와의 홈경기에서 정배를 받은 이유도 이런 이유가 있는 듯 합니다. 프리아부르크가 백십팔 년 창단 처음으로 챔피언스리그에 진출의 꿈을 이룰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우리나라의 정우영 선수가 활약을 하고 있는 팀이기도 하죠. 최근 포칼에서 뮌헨을 꺾는 파란을 일으키고 리그에서는 뮌헨에게 패하였지만 다시 이 연승을 하였고 쾰른 원정을 떠납니다. 쾰른이 홈에서 오 경기째 승이 없기에 프라이부르크 입장에서 해볼만한 경기인 것은 분명합니다. 기본적인 선수들의 기량 차이도 있고 그리포 빈첸조 십삼 골 그레고리 치미카의 십 골로 팀의 득점 자원들의 최근 득점력이 좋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프랑크푸르트 대 아우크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력에서 프랑크푸르트가 앞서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러나 프랑크푸르트가 지난 시즌 후반기에 페이스와 완전히 같은 루트를 타고 있다는 점을 생각하면 역시 오버만한 확률을 가진 픽은 없다고 보는 것이 옳을 듯 합니다. 프랑크푸르트의 경우 지난 시즌 삼월 이후 성적과 마찬가지로 전반부터 골을 허용하면서 경기가 꼬이는데 아우크스부르크도 상당히 라인을 올려 전방지향적인 플레이를 하면서 강호들을 철저하게 잡아내고 있는 상황. 이번 경기에서도 전반부터 실점이 나온다면 프랑크푸르트의 분위기를 장담할 수 없습니다. 양팀 결장 확정 및 의심 이슈는 프랑크푸르트 린드스트롬, 스몰치치, 은디카, 야키치, 막스, 아우크스부르크, 한, 슈트로블, 예보, 베리샤, 지키에비츠, 얀센, 이아구, 예보아, 페데르센, 옥스포드. 참고할 경기 데이터는 기대 득점 일 점 칠영 골 대 일 점 영이 골, 양측 모두의 득점 가능성 육십팔 퍼센트, 양팀 합산 기대 득점 삼 점 육일 골, 통산 상대 전적 이십일 전 칠 승 칠 무 칠 패, 앞선 맞대결에서의 언더 오버 오버, 앞선 전적에서 두 팀이 모두 득점한 경우 육십이 퍼센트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슈투트가르트 대 글라트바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매치는 오히려 슈투트가르트 쪽에 손을 들어주어도 무방할 듯하다. 지난 시즌 막바지에 잔류라는 목표를 세우고 상당히 저돌적으로 변했던 모습을 재현하고 있는데 묀헨글라트바흐가 원정에서는 그다지 좋은 페이스를 시즌 내내 보여주지도 못했고 주력 선수들의 이탈 소식도 있는 편이다. 슈투트가르트가 상당히 호전적인 페이스로 묀헨글라트바흐의 전진을 막아버리고 더 나아가면 경기 전반적인 주도권을 쥐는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을 것으로 보인다.
양팀 결장 확정 및 의심 이슈는 슈투트가르트, 이토, 묀헨글라트바흐 보르게스, 크라머, 두쿠레, 휘랑, 벤세바이니, 텔라로비치, 지펠. 참고할 경기 데이터는 기대 득점 일 점 육오 골 대 일 점 영육 골, 양측 모두의 득점 가능성 육십사 퍼센트, 양팀 합산 기대 득점 이 점 팔육 골, 통산 상대 전적 이십구 전 십삼 승 육 무 십 패, 앞선 맞대결에서의 언더 오버 언더, 앞선 전적에서 두 팀이 모두 득점한 경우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샬케 대 브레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샬케는 지난 라운드에서 프라이부르크에 패하며 강등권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헤르타전 대승으로 분위기를 만들었지만 챔스 진출을 노리는 상위권 팀 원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아직 오 경기가 남아있기에 포기할 상황은 아닙니다. 잔류권과 승점 차이가 큰 것도 아니다. 홈에서는 그래도 승점 추가를 잘 했기에 테로데와 뷸터 등 믿을 수 있는 공격수들을 내세워 골을 노릴 것입니다. 브레멘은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완승을 거두고 강등권과 승점 차를 크게 벌렸습니다. 퓔크루그가 휴식차 결장한 경기였는데 두쿠시가 해트트릭을 기록했고 바이저와 안소니 등 측면의 지원 사격도 확실했습니다. 홈보다 최근 원정 성적이 더 좋은데 삼 경기에서 이 승 일 무를 기록 중입니다. 브레멘은 최근 삼 경기 연속 멀티 실점을 할 정도로 수비의 안정감은 떨어진다. 드락슬러와 뷸터 등 개인 기량이 탁월하기에 돌파가 되는 홈팀 이선 공격수들이 충분히 브레멘 수비를 넘어설 수 있습니다. 퓔크루그가 완벽한 몸 상태가 아니기에 이 경기에 결장할 수 있는 점도 감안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릴 대 아작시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릴이 상당히 공세적으로 운영하면서 압박 라인을 상당히 위로 끌어올리는 편인데 이 경우에는 아작시오의 호전성이 상당히 둔화되는 경우가 잦았죠. 애초에 아작시오의 경우 결정력이 뛰어난 유형의 팀이 아니라 릴보다 득점을 생산해내는 능력도 뛰어난 편은 아니고 오히려 라인을 높게 잡는 수비적인 약점이 상당히 두드러지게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애초에 호전성을 보여주는 팀들은 상위 전력의 팀을 상대로는 수비가 뚫리면서 부진하는 경우가 잦습니다. 양팀 결장 확정 및 의심 이슈는 릴 디알로, 우나스, 아작시오 투자르. 참고할 경기 데이터는 기대 득점 이 점 일육 골 대 영 점 팔일 골, 양측 모두의 득점 가능성 육십육 퍼센트, 양팀 합산 기대 득점 삼 점 일구 골, 통산 상대 전적 칠 전 칠 승 영 무 영 패, 앞선 맞대결에서의 언더 오버 오버, 앞선 전적에서 두 팀이 모두 득점한 경우 칠십일 퍼센트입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경기는 낭트 대 툴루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낭트는 가장 큰 고비였던 준결승에서 리옹에게 승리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로또와 팔로아, 빅토르의 백 쓰리를 내세우며 선수비 후역습으로 경기에 임했는데 블라스가 결정적인 골을 득점하는 데 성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리그에서는 다소 부진한 모습으로 잔류 경쟁 중이지만 A컵에서는 지난 시즌에 이어 다시 결승에 진출하는 데 성공했고 툴루즈 상대로는 이번 시즌 홈 승리를 비롯해 이 연승으로 상대 전적에서 앞서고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툴루즈는 어려운 상대를 만났던 낭트와 달리 비교적 수월한 브라켓에 들어가며 결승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팔 강과 준결승 모두 하부리그 팀을 상대하는 등 운도 좋은 쪽으로 흘러갔습니다. 그러나 선두권 팀을 제외하면 리그에서도 시즌 내내 가장 활발한 공격력을 보여준 팀이라고 평가받고 있고 달링가와 아부크랄, 파타오의 스리톱이 시너지를 충분히 냈고 반덴부만의 중원 존재감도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 시즌 니스 상대로 승리하며 토너먼트를 이겨낸 경험이 이 경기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툴루즈는 승격팀으로 안정적인 잔류와 더불어 우승컵도 노리지만 시즌 막판 경기력과 분위기가 다소 떨어진 점이 상당히 아쉽게 생각합니다. 탄탄한 수비로 상대의 침투를 저지할 것이고 델로트와 게상드, 블라스의 공격진이 나설 낭트가 이번 경기에서 기분 좋은 승리를 따내고 A컵 이 연패에 성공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단판으로 펼쳐지는 결승이기에 두 팀 모두 선제골 허용에 대한 부담이 상당히 큰 모습입니다. 수비에 최대한 집중하고 경기에 나설 것이기에 저득점 경기가 나올 것이라고 봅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